가자. 아. 아, 근데 얘네 보스한테 너무 빨리 죽는 것 같지 않아요? 솔직히? 가자, 그냥 무시하고. 아, 씨, 하지 마봐. 하지 마봐, 얘들아. 안 내려오냐, 얘네? 어, 무시하고 가, 가면 안 되는 건가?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너무 빨리 차는데? 석화 벌써 반 찼어요. <laughs> 좀 한 타임 쉬었다 갈게요. 아니야, 때리지 마, 걔. 따라와, 빨리. 한 명 어딨어? 아, 잠깐만. 아씨. 일단 여기서는 좀 위험하니까 잡으면서 갈게요, 일단. 어우, 씨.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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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따는 거 봐, 와. 아, 하지 마봐! 아. 야, 죽어. 죽여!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자, 이제. 빨리 와. 달려, 달려, 얘들아, 달려. 근데 엔피씨도 물약 빠나 보네. 저는 일단 쟤를 잡으러 갈게요. 활쟁이. 어, 야, 니가 왜 여기 있어? 야, 잠깐만. 니 왜 여기 있어? 잠깐만. <laughs> 일단 얘 잡죠, 그럼. 아, 아파, 아파. 한 명씩 상대해, 얘들아. 얘부터, 어, 잠깐. 쟤부터 잡을라 했는데. 떨어져봐. 떨어지면 잡아줄게. 아니, 쟤네 두 명이서 하면은 다 뒤져가지고 애들끼리. 잠깐만. 아니, 난 왜 맞아?
아니, 나, 왜 날 때려, 임마. 자, 스태미나 채우고요. 뭐야, 다 피해! 역시 보스라 이건가? 개같이 생겼네. 옛날에 엔피씨 그 루카티엘? 아니, 얘 뭐야, 이 개잘 싸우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얘. 회피의 달인이야. 야, 회피. 잠깐만. 어, 잠깐만, 미안해. 오, 잠깐만. 아니, 아, 여기 위험한 곳이네. 저거 엄청 많아가지고. 아, 다 죽었어, 근데. 뭐야? 잠깐만, 씨. 잠깐만요. 너무하네. 아, 너무 많잖아, 솔직히. 아, 잠깐만, 아. 아니, 씨, 진짜, 야. 아, 다구리, 진짜. 개심하네. 아, 다구리. 나 한 명 잡았고요. 아, 잠깐만, 잠깐, 잠깐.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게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애야. 그렇게 하면 재미없어, 게임. 오, 잠깐만. 없어, 없어. 어, 에스트 안 올려놨어요. 잠깐. 일단 도망가고, 하나 빨고. 따라오고 있죠. 하나 더 빨고.
아이고, 피도 안 따네. 아씨. 활, 활로도 못 잡네. 아. 아니, 잠깐만, 왜 여기 있어? 아, 쟤 하벨셋 입고 있네. 진짜. 토 나오네. 아니, 다 뒤져가지고. 존나 이렇게 한 대씩 때리면서 해야겠네. 좋아, 뒤치기. 어, 잠깐만. 아파, 아파. 아, 잠깐만. 아, 너무 가까이서 빨았다. 그쵸? 도망가, 도망가. 한 대 때렸으니까 도망가죠. 아, 쌍수 진짜. 좋아. 아, 진짜 술래잡기야, 이거. <laughs> 어디까지 따라오나 한번 도망가는 거야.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요, 게임이. 아, 진짜 미치겠네. 한 명씩만 알아. 한 명 죽이면은 좀 편할 텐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야 돼요, 일단. 일단 올 때가 됐어. 없네요. 죽이고, 됐어. 네, 뒤잡기는 안 되면은 이거, 오, 잠깐만. 아, 뒤집 뻔했다. 와. 아쿠. 하벨방 배워가지고 뒤잡기 안 하면은 이거 큰일 날 것 같은데. 아, 딜 봐봐. 아, 씨. 저 대룡화인가? 무기? 오! <laughs> 뭐야, 저 물약 받은 거예요, 지금? 어, 쟤도 물약 받네?
뒤잡기. 뒤져, 씨. 아니, 물약받네. 얍삽하게. 뒤잡기. 뒤져. 나도 하나 빨아야지. 이리 와봐. 뒤잡기. 뒤져. 아, 한 번만, 한 번만 하면 이, 이기네요. 됐다. 뒤져, 임마. 아, <laughs> 와, 죽을 뻔했네, 진짜. 하루 종일 돌아다녔네. 어, 문에 맡기기. 잘했다. 어, 흑초에, 어, 아이템이다. 어, 잠깐만. 어, 여기, 이, 뭐지? 횃불. 아, 횃불? 어디지, 여긴? 어, 어? 어떻게 들어왔는데 아이템이 있네요. 어둠의 대검. 어둠의 대검? 이름이 참 특이하네요. 그건가? 잠깐만요. 뭐, 아, 아까 용 잡고 뭐 아이템 먹지 않았었나? 설마, 장비인가? 이거 아니다. 어, 이건 뭐지? 꽃스커트? <laughs> 모르겠다. 뭐 아까 용 잡았을 때 왕의 기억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그쵸? 어, 잠깐만. 아, 여기로 내려가면 죽을 것 같은데? 왕관인가?
아, 이건가? 아, 열기가 남아있다고 그랬어요? 이건가 보네요. 아, 여기가 거기였구나. 아까 올라가려고, 올라가고 싶어 했던데. 일단 그러면 화토풀로 가고. 어, 잠깐만요. 나오죠? 화면. 어, 성 건들지도 않았는데 그런 것도 가지고. 이쪽. 아니, 저쪽은 가봤는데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이거 악어야 공룡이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맞죠? 바로 옆에는 없을 거고 아마. 아, 예, 찍어놓은 거. 그리고 이쪽에 하나 있, 있다는 건데, 여기 왕이 어디야? 용의 기억? 이쪽 지역에 하나 있다는 건데, 하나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 죽이, 죽일게요, 일단. 아, 씨바. 야, 뒤져! 아, 이거 용이야, 뭐야? 다리 두 개에다가, 악어, 악어, 아, 씨. 그래서 뽀, 빨, 빨, 빨리 풀세 사가지고, 풀세 뽀 사가지고 블러드문 하고 싶다. 아, 잠깐만. 아, 먹지마, 먹지마. 먹는 거 아니야? 어? 용이야? 어, 뭐야? 잠깐만! 야, 두 마리, 두 마리. 잠깐만, 두 마리. 두 마리 안 돼. 두 마리 아니야. 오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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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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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 뭐야? 나 먹힐 뻔했어. 아. 얘네가 용보다 더 센 것 같아요. 그 수호룡의 동지, 둥지에 있는 <laughs> 그 쫄따구 용들보다 센 것 같아. 그 용은 다리에 들어가서 그냥 때리기만 하면 되는데 불도 못 뿜는 용들. 제길. 배알님 어서오세요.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물약 나 왜 빨았냐? 물약 하나 더 빨죠. 야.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아씨. 야, 이리와. 야, 이리와. 야, 이리와. 야, 이리와. 독 걸리나? 독 안 걸리겠죠? 독을 달고 사는 애같이 생겼는데. 그쵸? 딱 봐도 여기 물이 더러워. 아, 닫다. 닫다, 닫다. <laughs> 됐어. 한 대씩. 아, 징그럽게 생겼다. 아, 또 먹혔어. 아! 그래도 한 방은 아니다. 하마한테 먹혔으면 한 방일 텐데. 그쵸? 하마 몬스터 먹히면 한 방이더라고요. 뒤져. 뭐야, 너 장비가, 아, 왕관 써서 그렇구나. 갈게요.
어, 아이, 아이템 있다, 저기. 여긴 아이템 없고. 얘 잡고서 아이템 먹고서 가죠. 저기 바로 아이템 있네요. 하마? 악어, 하마, 공룡 다 합했어. 어? 아, 잠깐, 마법은 아니지? 아, 잠깐만. 야, 마법은 아니지, 좀. 아. 아, 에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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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도망가자, 그냥. 도망가죠. 죽일 수 없을 것 같아요. 도망갈게요. 이거 아까 박았던 거고. 이쪽에 있나? 화토뿌리? 어, 다 썼다. 이게 어딘가에 있다는 소리인데, 화토뿌리. 하나 안 밝혀졌으면. 저 물속에는 없을 거 아니에요. 하나 찾았으니까. 여기도 없고. 아닌데, 여기 한 바퀴 다 돌았는데? 뭐 여기는 비밀문 같이 생긴 것도 없을 것 같고. 여기 있나? 여긴가? 없는데? 여기 막혀있고. 삼국이님 어서오세요. 여기도 아니고. 뭐야? 다 열어볼게요. 다 눌러봐야겠다. 없는데?
아! 근데 이런데 화투풀이 있긴 하나요? 있긴 있을 것 같았는데. 어, 잠깐. 마세! 야, 뒤져. 뭐야? 뒤져, 임마. 뭐야, 쟤. 쟤 뭐지? 일단 내려가 볼게요. 오. 허이! 벽 없나? 없네요. <laughs> 아, 뭐 하는 짓이냐, 이게. <laughs> 오, 야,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야, 자, 아, 잠깐만, 잠깐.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아! 죽어, 임마. 뭐야? 왜 안 죽어? 죽어! 그렇죠. 여기도 없나? 없네요. 여기도 없나? 여기는? <laughs> 아, 잠깐만. 아, 떨어졌어. 아, 위에 못 올라간, 못 올라간다.
어? 아, 여기 있다. 아, 이런 데 있었어. 집요함. 끝인가요? 이러면 그럼? 아니, 아까 보스, 잠깐만. 그니까 용 보스 잡고서 준 게 없는데 나한테? 뭘 줘야지 보상을. 왕, 왕관 하나 주, 준 게 끝이야? 끝인가? 막 이것도 투처럼 막 소울 얻어가지고 소울 조각 얻어서 소울 만드는 거 없나? 뭐야 이게. 용 모양. 아, 여기 하트불 있지 여기도. 아, 여기가 세 번째 하트불. 찾아볼게요 한번. 길이 없나? 막혀있나 다? 뭐지? 다 막혀있는 빌인데? 에이씨. 아무것도 없네요. 이게 끝이네요. 끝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디엘씨 원 끝났네요. 참 길은 어렵게 만들어 놓고 주는 거는 없고. 아, 근데 길이 너무 어려웠어요. 디엘씨 두 번째 거는 길 그나마 괜찮았는데.